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열대어박사 자스민입니다. 처음 키우시는 분들이나 이제 막 세팅을 해가지고 물고기를 집어넣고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물고기를 넣는데 물고기들이 한 마리씩 죽어나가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물고기가 왜 죽는 건가요? 라는 질문이 굉장히 많아요. 보통은 이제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그러잖아요. 물잡이가 뭔지를 모르고 물고기를 키울 때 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물고기가 처음 시작을 하면은 죽어나가는 건데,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하면은 먼저 물잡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야 되는데, 물잡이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보면은 여러분들이 지루해하기도 하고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이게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물잡이에 대한 영상은 제 거 영상 중에 이론편에 들어가시거나 아니면은 물고기를 처음 키우시는 분들이 봐야 되는 영상이라고 해가지고 올려놓은 게 있어요. 요거를 먼저 참고를 해가지고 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물잡이에 대해서 조금 알고 나서 이제 이렇게 키우시면 될 것 같은데, 우선은 물잡이에 대한 내용을 건너뛰고 그냥 간단하게 얘기를 해가지고 왜 물고기가 죽어나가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이럴 때에는 어떤 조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아무것도 없는 그냥 일반 룹통이라고 하는 통이에요. 베타 키울 때 많이 쓰는 통인데, 왜 이거를 세 개를 가지고 왔냐면은 여기에다가 놓고 조금 비교를 해가면서 설명을 드리려고 이거 세 개를 가져왔는데, 지금 여기는 여과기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물고기가 4마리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처음 키우시는 분들이 구피는 여과기 없이도 키울 수 있으니까, 아, 나도 여과기 없이 한번 키워볼까 라는 생각에서 이제 이런 통에다가 구피를 넣어놓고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죠. 근데 보통 이런 데다가 키우게 되면은 물고기들이 한 일주일 지나가지고 죽어나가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 사람마다 키우는 마리수도 틀리고 통 크기도 틀리고 그 다음에 물 양도 다 틀리기 때문에 키우시는 분들이 겪는 경험이라는 게 모두 다 틀리게 될 거예요. 경험으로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기에는 이제 여과기가 안 들어있죠. 여기에 물을 똑같은 양을 채웠어요. 채워놓고 이제 물고기를 키우기 시작을 할 건데, 여기에는 2마리를 놓고 여기에는 4마리를 넣고 여기에는 8마리를 넣고 이렇게 키웁니다. 사람들이 키울 때 이제 자기가 몇 마리를 넣고 키웠는지를 생각해 보시면 되는 건데, 보통 물고기가 여기에서 밥을 먹으면은 하는 행동이 배설을 하게 되겠죠. 배설을 하게 되면은 배설물에는 사람도 마찬가지겠지만 배설물에서 독소 물질이 배출이 됩니다. 그냥 뭐 오줌이라고 했을 때는 뭐 암모니아라고 보시면 되겠죠. 암모니아라든지 아질산염이라든지 이런 이제 독소들이 여기에 배출이 되는데, 만약에 물고기를 2마리를 넣어놓고 4마리를 넣어놓고 8마리를 넣었을 때 독소가 쌓이는 양이 어느 쪽이 많을까요? 많을수록 독소가 쌓이는 양이 많다라는 거는 누구나 다 아실 겁니다. 그러면은 이쪽에서 지금 2마리가 있고 4마리가 있고 8마리가 있을 때 여기에서 아무 장치가 없는 상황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8마리인데가 독소가 많이, 많이 쌓이게 되고 물량도 똑같다라고 했을 때에는 만약에 한 일주일 지났을 때 죽어나가기 시작하는 어항이 요 셋 중에 어떤 거일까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 여러분들은 당연하게 생각을 하고 이 어항이 먼저 죽을 거라고 답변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요 어항에서 이제 독소가 많이 쌓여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는 상황에서 밥만 주고 그냥 배설만 했을 경우에는 이 어항에서 죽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이쪽이 이제 먼저 죽어나가기 시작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쪽이 죽어나가고 결국에는 얘네들이 죽어나가겠죠. 여기에서 이렇게만 놓고 아무것도 안 하고 밥만 줬을 때는 결국에는 다 죽을 거예요. 다 죽는데 여기에서 어떻게 해가지고 물고기들이 살아남을까요? 여과기가 없는데 이 상황에서만 보는 거예요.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사람들이 이거를 키우다 보면은 밑에 이물질이라든지 똥이라든지 먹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쌓이면 이게 지저분해지겠죠. 어항이 8마리가 있든 4마리가 있든 2마리가 있든 지저분해지는 거는 똑같습니다. 근데 이쪽이 더 빨리 지저분해지고 이쪽이 똥도 많고 밥양도 많기 때문에 이쪽이 먼저 더 지저분해지겠죠. 근데 사람들이 요거를 키울 때 이제 요거는 죽어나가는데 요거는 또 안 죽어나간다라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이거를 했을 때 전부 다 죽어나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유가 아무것도 안 했기 때문에 죽는 거예요. 근데 요거에서 이제 살리기 시작을 하려고 하면은 먼저 지저분한 것들을 청소를 해주고 물을 갈아주기 시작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물 색깔이 변한다거나 뿌연해 보인다거나 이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청소를 하기 시작하는데, 이것도 전체를 다 갈아줬고 이것도 전체를 다 갈아줬고 이것도 전체를 다 갈아줬어요. 희한하게 이쪽만 안 죽어나가고 얘네 둘은 안 죽어나가고 얘만 조금 죽어나갔어요. 이 이유가 뭘까요? 그러니까 키우시는 원리를 아실 때 배설량이 아까 독소가 많이 쌓였다라고 했잖아요. 한 마리당 호흡하는 양이 똑같아요. 그렇다라고 봤을 때 호흡할 때 얘네들이 먼저 용존산소량도 떨어질 거고, 그 다음에 물 변화도 이쪽이 심할 거고, 물 상태도 이쪽이 안 좋아질 거라는 거죠. 근데 이 안 좋아지는 시기가 그 마리수가 많으면은 많을수록 더 빨리 저기가 된다라고 했으니까 물을 늦게 갈아줬을 경우에 문제가 생기는 거는 이쪽일 거고, 만약에 3일 있다가 물을 갈아줬다라고 하면은 이쪽에는 독소가 쌓이기 전에 물을 전부 다 빼주고 새 물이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에는 이상이 안 생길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독소를 다 빼준 상황에서 두 마리가 살 수 있게끔 물을 다시 새 걸로 바꿔줬기 때문에 이상이 안 생기는 거고, 얘는 네 마리이기 때문에 복불복이 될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네 마리이기는 많지는 않지, 이쪽보다 많지는 않지만 물을 3일에 한 번 갈아줬다는 거죠. 갈아줬을 때 그 독소를 그만큼 이 물 양이 커버를 해줬다라고 하면은 네 마리가 살아있을 거고, 만약에 그게 커버가 안 됐다라고 하면은 한 마리나 한 마리 정도가 죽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쪽으로 봤을 때 여기 8마리 있는 어항은 3일 정도 있다가 했을 때에는 한 2마리 정도가 죽어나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만큼 물 양에 따라서 또 달라질 거예요. 만약에 이 어항으로 했을 때에는 셋 다 안 죽어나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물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독소 쌓이는 양, 시간이 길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물잡이를 할 때 독소가 쌓이는 것도 어항이 크면 클수록 물잡이 생물을 많이 넣고 할 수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는 물고기가 처음에 죽어나간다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이런 독소에 의해서 물고기들이 죽어나간다라는 거를 미리 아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처음에 물잡이를 할 때 물고기를 적게 넣어라, 많이 넣지 마라 이렇게 하는 이유가, 지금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분들은 하도 자주 들어가지고 어느 정도 아실 거지만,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어항에다가 물고기를 넣고 키울 때 어떨까요? 처음에는 이거를 두 마리만 넣고 키우는 게 아니라 물고기가 한 이 정도 어항만 되더라고 하더라도 돌아다니는 거를 보고 이게 굉장히 이뻐 보여야 하기 때문에 두 마리만 넣으면은 좀 심심하고 재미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여기에 보통 한 8마리, 10마리를 넣어버려요. 이렇게 넣었을 경우에는 이 여과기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에는 박테리아가 생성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똑같이 지금 아무것도 안 넣은 어항하고 똑같은 현상이 일어날 겁니다. 독소가 쌓였을 때 이제 나타나는 현상을 보면은 여기에 물고기들이 들어가 있을 때 여기에 이제 8마리가 들어가 있었잖아요. 그러면 이 어항부터 그런 이제 독소가 쌓였을 때 현상들이 나타나는데, 물고기들이 전부 다 위쪽으로 처음에는 갖고 왔을 때는 굉장히 활발하게 잘 놀아요. 놀다가 한 3일 정도가 지나게 되면은 물고기들이 전부 다 위쪽에 떠 있거나 밑에 가라앉아 있거나 하는 상황이 발생이 되는데, 이 현상이 나타났다라고 하면은 아, 여기에 지금 독소가 많이 쌓이고 있구나라는 거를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이 독소가 쌓인 다음을 이제 시기를 놓치게 되면은 한 3, 4일 후부터는 물고기가 한 마리 한 마리 이렇게 죽어가게 되는 거겠죠. 그러면은 요거를 물고기가 안 죽어나가게 하려고 하면은 왜 여과기가 있으면은 물고기가 안 죽어나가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여과기에는 지금은 이제 처음 넣었을 때는 똑같이 물고기가 죽어나간다라고 했죠. 근데 이게 물잡이가 되는 박테리아를 넣어놓고 물잡이를 조금씩 하게 되면은 이 여과기 스펀지에 박테리아가 점차적으로 생성이 되게 됩니다. 근데 여기 있는 박테리아가 하는 일이 이 독소, 물고기들이 배설한 독소의 암모니아라든지 아질산염이라든지 이런 독소 물질들을 분해를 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박테리아가 생기면서 독소가 줄어들고 그래서 독소가 안 쌓이게 되는 거겠죠. 독소가 안 쌓인다라는 거는 물고기들 상태가 중간에서 활발하게 놀거나 위에 떠 있는 애들이 안 보이면은 이게 제대로 이게 물이 잡혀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 내가 요거를 넣어놓고 물고기를 넣는데 물고기들은 계속 위쪽에 떠 있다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물고기 양이 많거나 아니면은 그 중간중간에 여과기에 대해서 내가 청소를 했거나 아니면은 수돗물을 넣거나 이런 것들이 문제가 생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요거를 물잡이를 할 때는 될 수 있으면은 손을 안 대시는 게 좋아요. 어항에 스펀지를 넣어놓고 박테리아제를 넣고 물고기는 2마리만 넣은 상태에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밥은 될 수 있으면 적게 주고 가만히만 놔둔다라고 하더라도 물고기들이 죽어나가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만약에 처음에 왔을 때 물고기가 처음부터 좀 병이 걸려 있었거나 약한 애들이 왔다라고 하면은 죽을 수도 있겠지만, 개체가 처음에 왔을 때 활발하고 튼튼한 애였다라고 했을 때에는 만약에 2마리만 넣고 키웠을 때 이상이 생기거나 문제가 생기거나 하는 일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기에도 여러분들이 알풀이 키우기가 어렵고 잘 죽는다라고 해서 이제 고퀄 알풀을 가지고 처음에 물잡이를 한 어항인데, 얘네들도 지금 죽지 않고 계속 물 보충만 하고 있는데도 안 죽고 4마리까지 늘린 상황이라는 거죠. 지금 요거는 2달 정도가 됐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물고기를 2마리나 4마리를 더 추가를 해도 물고기가 죽지는 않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점차적으로 여기에 박테리아가 생성되면서 독소를 분해할 수 있는 환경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이 어항에다가도 만약에 작은 여과기를 다 넣어놓고 2마리, 4마리, 8마리를 키웠을 경우에 제가 봤을 때는 2마리는 살아남을 거고, 그 다음에 4마리도 어느 정도는 버틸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똑같이 죽어나갑니다. 이게 이제 물잡이가 안 됐다라는 건데, 여과기에 박테리아가 생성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얘는 여과기가 들어있다라고 하더라도 죽어나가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제 이렇게 해놓고 나서 얘는 죽어나가는 상황이고 일주일이 지났어요. 그러면은 얘는 마리수가 줄어들 거고 얘도 좀 상태가 안 좋을 거예요. 열대어가 4마리를 넣어놨기 때문에. 근데 여기는 멀쩡하게 잘 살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일주일이 지난 다음에 여기에다가 2마리를 추가를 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죽어나갔으니까 또 2마리를 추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만약에 죽었다라고 하면은 죽은 양만큼만 추가를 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일주일 후에는. 그렇다라고 했을 때에는 이쪽 4마리가 있는 어항에서는 죽어나가는 애들이 없을 거예요. 근데 이쪽에서는 죽어나갈 수도 있고 안 죽어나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쪽은 계속 죽어나갈 거예요.
이유를 알려드리자면은 이쪽에서는 박테리아가 점차적으로 생성이 돼가지고 안정이 돼가는 상황인 거고, 이쪽은 약간만 생성이 됐기 때문에 물 상태가 지금 죽어나가고 이랬다라고 하면은 조금 안 좋아지는 쪽으로 이렇게 돼 있을 가능성이 있고요. 그래서 이쪽은 복불복이라고 하는 게 물이 잡힐 수도 있고 안 잡힐 수도 있고, 그러니까 물고기가 죽어나갈 수도 있고 안 죽어나갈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이쪽 같은 경우에는 물고기가 계속 안 좋아가지고 죽어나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물고기를 추가했을 경우에는 그 물고기가 더 죽어나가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물이 상태가 안 좋아졌다라는 거는 일주일이 지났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에 박테리아가 생성이 된 게 아니라 박테리아가 소멸되거나 물 상태가 더 안 좋아져서 비린내가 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니까는 처음에 물잡이를 제대로 안 해놨을 경우에 요거는 2마리를 넣어놓고 지금 4마리가 돼 있는데 이쪽들은 요거는 복불복, 요거는 더 죽어나간다라는 거죠. 물고기를 추가했는데도, 그리고 시간이 지났어도. 그러면은 이 상태를 계속 유지를 해가지고 일주일이 더 지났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는 2마리를 더 추가를 했어요. 6마리가 됐는데 여기는 이상이 없을 가능성이 높아요. 계속 유지를 한다라고 하면. 근데 이쪽은 계속 복불복이에요. 죽어나갈 수도 있고 안 죽어나갈 수도 있고. 왜 그러냐면 중간에 물잡이가 점차적으로 다시 회복을 해가지고 됐다라고 했을 때는 안 죽어나가겠지만 이쪽 같은 경우에는 한번 물이 깨지고 다시 밑으로 떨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쪽은 계속 물고기를 추가를 하더라도 계속 죽어나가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이때 만약에 지금 이제 이거는 물고기가 죽어나가는 상황에서 그 독소가 쌓였을 때 대처를 못했을 경우에 마리수를 점차적으로 늘린 거하고 그냥 막 넣은 거하고 차이점을 알려드린 거고요. 그러면은 이제 물잡이를 안 했어요. 물잡이를 안 한 상태고 얘네 둘 다 빼고 그냥 하나만 가지고 키우는데, 만약에 여기에서 지금 여과기도 없고 그냥 물고기만 넣어놓고 키우는 상황이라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보니까 물고기들이 처음에 왔을 때는 굉장히 활발하게 잘 놀았는데 한 일주일이 지나니까 애들이 여기에서 조금 움직임이 둔해지고 물에 가라앉아 있거나 떠 있거나 이런 상황이라고 했을 때 하는 조치 방법이라는 거는, 얘네들이 아까처럼 물을 갈아줬을 때는 원래 상태로 돌아온다라는 거죠. 독소를 빼주고 새 물을 넣어주니까. 그러면은 답이 나온 거죠. 여러분들이 제가 드리고 싶은 답이, 여거가 그런 상황이 됐을 때는 빨리 환수를 해줘라. 환수를 해주는데 여과기가 없을 경우에는 거의 100%를 하시는 게 낫고요. 여과기가 있을 경우에는 이제 양에 따라 가지고 다르겠지만 한 보통 지금 이 정도 어항에 이 여과기에 이 마리수라고 하면은 5% 정도만 하셔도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 근데 지금 이 작은 어항에서 한다라고 했고 마리수가 2마리라고 했을 때는 똑같이 5%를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여기에 4마리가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8마리가 들어가 있거나 하면은 마리수가 많을수록 지속해가지고 물을 더 많이 빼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게 굉장히 간단한 거지만 여러분들이 이 간단한 거를 몰라가지고 물고기가 죽어나가는 거기 때문에 오늘 하는 설명만 듣더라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이제 그 물고기를 막 막무가내로 막 넣어가지고 죽이거나 이러는 분들은 안 생기겠죠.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되는 거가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키울 때 요거를 유지를 하는 거죠. 여기에 있는 박테리아가 죽지 않고 유지를 하는 방법입니다. 이게 이제 물잡이를 계속 유지를 하는 방법인데 물잡이의 끝은 없어요. 그냥 계속 지속해서 여기에 사는 박테리아 양이 늘어나도록 유도를 하고 이 박테리아가 죽지 않도록 계속 유지를 하는 게 유지 관리입니다. 유지를 관리를 할 때 여러분들은 이제 수돗물을 그냥 넣으면 안 된다라고만 알지 이 수돗물을 왜 쓰면 안 된다라는 거는 모르잖아요. 수돗물이라는 거는 우리가 손을 씻고 세수를 하고 하면서 염소 성분이라는 게 들어있는데 이 염소 성분이 하는 일이 살균 소독 작용을 하는 거예요. 살균 소독. 그래가지고 손을 씻으면은 소독이 되니까 손을 깨끗하게 씻으면은 병균이 없어지는 거겠죠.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수돗물을 넣으면은 물고기가 죽을까요? 물고기가 바로 죽지는 않습니다. 물고기가 바로 죽는 게 아니라 여과기에 있는 박테리아가 균이기 때문에 수돗물이 들어갔을 경우에 박테리아가 죽어나갈 가능성이 높겠죠. 박테리아가 죽어나간다라는 거는 여기에 있는 물고기들이 배설을 하고 나서 독소가 다시 또 쌓이게 된다라는 거죠. 독소가 쌓이게 되면은 처음에는 이상이 없다가 한 3, 4일 정도 지나면은 독소가 또 다시 쌓여서 물고기들 상태가 멍 때리는 애가 생기고 가라앉아 있는 애가 생기고 하면서 한 마리씩 죽어나가는 거고요. 그러니까 수돗물을 넣지 않는 이유가 염소 성분 때문이고 염소 성분이 박테리아를 죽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돗물을 쓸 때에는 하루 정도를 놔두게 되면 염소 성분이 날아가기 때문에 하루 지난 물을 쓰는 거고요. 수돗물을 쓸 때 바로 써야 되는 상황이 있을 때는 염소 중화제라고 해가지고 염소를 없애주는 약품이 있습니다. 염소 중화제를 넣어가지고 염소를 없앤 후에 그 물로 이제 환수를 하는 건데, 보통 환수를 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그거죠. 환수를 하는데 염소 중화제하고 박테리아제하고 다 넣고 매일 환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환수를 할 때는 염소 중화제는 물을 바로 쓸 때만 써야 된다라고 했죠. 바로 쓸 때는 쓰셔도 되는데 하루를 놔뒀던 물을 쓸 때에는 염소 중화제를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박테리아제도 지금 여기에 박테리아가 생성이 돼 있고 물 상태가 굉장히 좋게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박테리아를 따로 넣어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박테리아제는 언제 넣는 건가요?
박테리아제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세팅을 해가지고 박테리아가 빨리 활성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용액이기 때문에 처음에 세팅해 놓고 새 물을 넣었을 때 그때 이제 박테리아제를 넣거나, 아니면은 중간에서 아까 물고기가 상태가 독소가 쌓여가지고 물고기가 죽어나가려고 위쪽에 떠 있거나 가라앉아 있다라고 했었죠. 이럴 때에 이제 물을 거의 반절 이상 환수를 해주고 새 물을 넣어주면서 그럴 때에는 박테리아제를 넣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독소를 빼주고 새 물을 넣어줬지만 여기에는 지금 박테리아가 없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박테리아를 활성화를 시켜주는 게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는 박테리아제를 넣는 게 좋는데, 만약에 좀 상황이 애매모호해요. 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먹이 반응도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이럴 때는 이제 물 상태가 좀 비린내가 나는 것도 같기도 하고 물고기는 좋은데 상태는 좋은데 비린내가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래요. 그러면은 그럴 때에는 박테리아제를 넣어주셔도 되지만 중간에 넣을 때는 네오 V라든지 KS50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넣는 것들이 물고기한테도 그렇고 물 여과 사이클을 방해 안 하는 것도 그렇고 네오 V라든지 KS50이 조금 더 낫습니다. 이거는 제가 많이 써봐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요. 딱 그거를 넣으라는 게 아니라 그냥 네오 A를 쓰셔도 되고 그냥 일반 박테리아제를 쓰셔도 상관이 없는데, 제가 써봤을 때 그게 좀 충들이 덜 일어나고 괜찮았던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독소에 의해서 죽어나갈 때는 이제 그런 상황들이 있다라는 거를 이제 조금 아실 것 같아요. 물고기가 백점병이 와서 죽었어요. 배마름병이 와서 죽었어요. 물고기가 병에 걸려서 꼬리녹음이 오고 한 마리씩 죽어가요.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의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둥둥 떠 있는 상황이고 물고기들이 병은 안 걸려 있는 상황이라고 했을 때는 바로 이제 환수를 하고 박테리아제를 넣어주고 하면은 살아날 수 있는 마리수가 늘어나겠죠. 그런데 이거를 놓쳤어요. 이 시기를 놓치고 환수하는 시기를 놓쳐서 얘네들이 상태가 점차적으로 안 좋아지는 상황, 그런 상황일 때 이제 백점병이라든지 아니면은 꼬리 녹음이라든지 배마름이라든지 뭐 꼬리가 이렇게 휘어가지고 물고기가 이렇게 서 있다라고 서면서 이렇게 이렇게 헤엄을 친다라거나 이런 상황이 됐다라는 거는 아까처럼 환수할 시기를 놓치고 병이 이제 애들이 점점 힘이 없어지고 개체가 약해지면서 병까지 같이 오는 상황이 된 거죠. 이런 상황까지 왔을 때 이제 사람들이 느끼는 게 병이 왔으니까 약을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꼬리 녹음이 왔을 때는 어떤 약을 써야 되고 뭘 어떤 약을 써야 되고 이런 상황이 되겠죠. 백점병이 왔으니까 백점병 약을 넣고, 그러면은 얘네들이 시키는 대로 백점병 약을 넣고 꼬리 녹음을 병 약을 넣고 했는데도 죽었어요. 계속 죽어요. 왜 그럴까요?
이미 시기를 놓친 겁니다. 얘네를 살릴 수 있는 시기를 놓친 거예요. 얘네들이 떠 있다라고 했을 때 환수를 하고 그때 이제 조금 상태가 완화되거나 완화되는 애들이 있을 거고, 그 환수를 해준 상황에서도 개체가 약했기 때문에 병이 오는 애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애들은 꺼내가지고 약욕을 해주게 되면은 물 상태를 완화를 시켜주고 그 사이클을 좀 어느 정도 완화를 시켜놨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이제 치료를 해주고 넣어줬을 경우에는 더 살아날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니까 시기를 놓쳤냐 안 놓쳤냐에 따라 가지고 물고기가 죽어나가느냐 아니면은 살아나서 이제 유지를 하느냐인데, 요 시기를 잘 마치고 그 다음에 약 처방을 했을 때 여러분들은 물고기가 이제 죽어나가는 거를 조금 방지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거를 몰랐을 경우에는 무조건 백점병이 왔으니까 약을 치료해야 되고, 꼬리 녹음이 왔으니까 꼬리 녹음 치료를 해야 되고, 배마름이 왔으니까는 내부 기생충을 치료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그 약을 넣는 순간에 물고기들은 계속해서 죽어나가게 될 겁니다. 한마디로 여기에서 독소가 쌓여가지고 개체가 약해지고 물 상태가 안 좋아진 상태라고 하면은 아무리 치료를 한다라고 해도 얘네들은 죽어나갈 가능성이 많다라는 거를 인지를 하시고, 처음에 할 때에는 무조건 마리수를 많이 넣지 말고 여과기를 넣어놓고 마리수도 점차적으로 늘리는 게 좋다라는 거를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독소에 의해서 죽어가는 상황이 발생을 했는데, 발생을 한 거 말고도 물고기를 죽이는 원인이 있어요. 물잡이를 하거나 아니면 물고기를 키울 때 먹이에 대한 건데요. 먹이를 매일 하루에 한 번 정도를 저는 주고 있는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물고기가 딱 오면은 물고기들이 막 우르르 몰려와 가지고 밥을 달라고 하겠죠. 그러면은 아, 얘네들이 배고파서 그런가 보다 하고 밥을 또 주고, 좀 지나면은 또 이제 한 뭐 아침에 주고 점심에 주고 저녁에 주고 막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요. 근데 처음에 물잡이를 할 때는 될 수 있으면은 먹이를 적게 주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자기가 어항을 처음 키운다라고 했을 때는 먹이를 많이 주는 것보다 될 수 있으면 적게 줘가지고 물 상태가 안 좋아지는 거를 방지하는 게 좋습니다. 물고기를 키우면서 느끼는 거지만 밥을 많이 주면은 그만큼 애들이 개체가 빨리 크고 새끼도 많이 낳고 좋기는 해요. 하지만 얘네가 물이 안 좋아지는 것도, 수질이 안 좋아지는 것도 물 그 양도 문제가 있겠지만은 밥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수질이 안 좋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 안 먹고 가라앉아서 부패하고 이럴 경우에. 그렇기 때문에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먹이를 댈 수 있으면 적게 주시면서 유지를 하시고, 내가 이제 얘네들을 안 죽이고 어느 정도 노하우가 생기고 한 달, 두 달 정도가 지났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은 그때 가가지고 이제 물고기 먹이를 약간씩 늘리면서 얘네들이 그만큼 빨리 사육이 되고 새끼가 늘어나는 거를 보고 싶다라고 했을 때, 그때 이제 먹이량을 늘리면서 찌꺼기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가면서 먹이량을 조절을 해서 늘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부터 먹이를 많이 줬다라고 하면은 그것도 물고기가 한 마리씩 죽어나가는 원인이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인지를 하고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열대어가 한 마리씩 죽어나갈 때 대처해야 되는 방법과 물고기가 죽어나가는 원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 좋은 밤 되시고요. 다음 또 수요일 날 실시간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